안녕하세요. 오늘은 증권사를 고르는 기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증권사를 고를 때 수수료만 보고 결정하는 경우가 많은데요. 하지만 수수료만 보면 손해를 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구독 부탁드려요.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물론 수수료는 중요한 요소입니다. 하지만 수수료 외에도 고려해야 할 중요한 요소들이 있습니다. 먼저 투자 정보를 얼마나 잘 제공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증권사에서 제공하는 리서치 자료의 질, 투자 교육 프로그램, 전문가 분석 등 이런 정보들이 투자의 성패에 영향을 미칩니다. 다음으로 HTS나 MTS의 사용 편의성을 고려해야 합니다. 얼마나 직관적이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, 원하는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는 투자의 효율성에 영향을 줍니다. 마지막으로 고객 지원 서비스도 중요합니다. 문제가 발생했을 때 얼마나 신속하고 정확하게 대응해주는지, 궁금한 점을 얼마나 친절하게 답변해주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이는 투자를 하면서 겪을 수 있는 불편함을 줄여줍니다. 결론적으로 증권사를 고를 때는 수수료뿐만 아니라 투자 정보, 사용 편의성, 고객 지원 서비스 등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야 합니다. 현명한 선택으로 성공적인 투자를 하세요.